이탈리아의 시인 단테는 서른다섯 살의 내면 풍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 인생길 반고비에 올바른 길을 잃고서 난 어두운 숲에 처했었네. 아, 이 거친 숲이 얼마나 가혹하며 완강했는지, 얼마나 말하기 힘든 일인가. 생각만 해도 두려움이 새로 솟는다. 당시 종교적으로 사람의 수명을 일흔 살로 본다면 서른다섯 살은 태어나서 가장 멀리까지 온 곳, 그리고 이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전환점의 시간입니다. 그 시기에 단테는 신곡이라는 장편 서사시를 기록합니다. 단테에게 있어서 인생에 빛나는 순간이 있었지만 이 신곡이라는 장편 서사시를 쓰는 이 시기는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지나는 때였습니다. 단테의 신곡은 지옥편과 연옥편 그리고 천국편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이 긴 시에서 단테는 지옥과 연옥 그리고 천국을 통해 우리 가운데 매우 중요한 한 가지를 시사합니다. 요즘 소망을 잃어버리고 산다라는 표현을 종종 합니다. 요즘 많은 이들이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다라고 말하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테는 지옥을 묘사할 때 소망을 잃어버린 곳이라고 묘사합니다. 자, 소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소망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그곳에서 지옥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움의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몇 해 전 동해에서 일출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출을 보며 느낀 것이 있습니다. 가장 빛나는 일출의 순간 전에 가장 어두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밤이 깊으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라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불안이 시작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밤이 깊으면 반드시 새벽이 오듯이 오늘을 살아내며 미래를 준비할 때 우리는 불확실성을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포기하고 낙망하는 인생에서 미래를 준비하며 소망을 가지는 인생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매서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분명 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밤이 깊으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고 요청됩니다. 단테의 신곡 마지막 편인 천국편에서는 지옥과는 다른 관점으로 천국을 설명합니다. 당시의 종교적 신념에 따라 단테는 천국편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리는 것이 천국이다라고 말하죠. 지옥이 소망을 잃은 곳이라면 천국은 소망이 있는 곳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글을 듣거나 읽는 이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것이 어쩌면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망을 잃어버린 그 누군가에게 반드시 이 어둠은 끝난다. 밤이 깊으면 새벽이 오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을 묵묵히 살아낼 때, 우리가 미래를 준비할 때 반드시 새벽이 온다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가운데 그 확신이 필요하죠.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밤이 깊으면 반드시 새벽이 오듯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둠의 시기는 반드시 끝날 것입니다.